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정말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한 여섯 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았네요. 참 지나고 나면 생-, 정말 시간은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영어에서도 어, Time flies like an arrow라는 말이 있거든요. 시간은 화살처럼 지나간다 이런 말이 있는데 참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고요. 어, 제가 이제 이 년 육 개월 이렇게 됐는데, 어, 저희 이제 유튜브를 방송을 시작을 했던 어떤 연혁이랄까요? 이거부터 시작해서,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구독자가 이제 많이 늘어날지 뭐 이런 것들 제가 경험한 걸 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좀, 좀이라도 도움이 되실까봐, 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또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신 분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요. 어, 지금 이제 저희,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는 영웅형제티비라고 되어 있고요. 원래는 이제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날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어, 첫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 처음에 공부책을 썼어요. 공부가 하고 싶은 당신에게라는 공부책을 썼는데, 그게 이제 이천에 있는, 경기도 이천에 있는 효양도서관이 있었어요. 그 효양도서관에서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또, 에, 코로나가 상당히 많이 그 만연이 돼가지고 그 오프라인 강의를 하지를 못하고, 제가 이제 그 이천 효양도서관에 가서 그 현장에서 그 유튜브 스트리밍 방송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하고 이제 그 몇 분만 이렇게 계시고 이제 찍었는데, 이제 그때 처음 이제 유튜브를 했는데, 전 처음엔 유튜브를 어떻게 하는지를 몰랐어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어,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제가 기계를 다루는 걸 좀 잘 못해가지고, 그래서 제 조카들에게 어떻게 하는지 좀 알아봐서, 음, 뭐 유튜브 스튜디오 뭐 이런 것들 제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방법을 배워서 그때가 이제 벌써 이 년 한 육 개월 전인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이제 유튜브 제목을 역마쌤으로 이제 제목을 바꿨어요. 역마쌤이라는 게 영어가 마르지 않는 샘물, 어떤 영어 마스터쌤 이렇게 해서 역마쌤을 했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제, 저와 제 형이 이제 한 번씩 진행을 하다 보니까 농심형제 티비라고 이제 이름을 붙였어요. 농심형제가 또 그 티비에 보면 되게 볕단을 서로 날라주고 뭐 이렇게 하는 아주 사이좋은 형제거든요. 그래서 농심형제 티비로 이렇게 했다가 최근에는 이제 다시 제가 영웅형제티비로 이름을 좀 바꿨습니다. 어, 뭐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좋아해서 영웅형제이기도 하고, 또 정말 이 세상의 영웅이 되고 싶은 형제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영웅형제티비로 최근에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시, 어, 시월 일일 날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이죠. 유월 이십칠일 날 시작을 해서, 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날 칠백 명을, 어, 확보를 했습니다. 구독자를. 그러니까 저, 저는 처음에는 어떤 구독자를 어떻게 늘리는 법 이런 영상들 좀 봤어야 되는데 좀 제가 무던해가지고 그냥 제가 뭐 좋아하는 영어라든가 타로라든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영상들을 올리다 보니까 구독자가 정말 늘지 않더라고요. 어떨 때는 한 달에 한 <clears throat> 두세 명 이렇게 늘 때도 있었고요. 정말 늘지 않았어요. 구독자들이 늘지 않아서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영어를 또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그 임영웅 씨의 이제 어떤 노래 가사 이런 것들도 영어로 옮기거나 이런 걸 제가 좀 많이 했습니다. 임영웅의 뭐 이름을 또 영어로 분석하는 거라든가 뭐 그런 걸 좀 하다가 보니까 이제 또 구독자들이 많이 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날 천백오십일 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한 시월 한, 어, 말경에 천 명을 아마 돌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천백칠십팔 명, 또 십이월 십일일 날 천이백 명 돌파했고요. 또 십이월 이십팔일 날 천사백육십사 명이 됐고, 지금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천사백팔십사 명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이제 좀 느낀 것은요. 물론 이제 떡상이라고 하죠. 퍼스트, 어, 샷이라고도 하고, 퍼스트 첫 번째로 이렇게 탁 올라가는 거, 그렇게 이제 하는 게 있는데, 그 떡상 <laughs> 영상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은, 어, 또 이제 편집 기술도 좀 뛰어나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유튜브 제가 이제 그 구독자 늘리는 법 이렇게 보면 막 구독하지 마라 이런 말 하더라고요. 어, 서로 이렇게 구독 눌러주고 이런 거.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어, 이런 그 샵 프로그램이죠. 샵 프로그램을 샵을 넣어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좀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주제 있죠. 이런 걸 많이 좀 쓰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강남 맛집 이렇게 하면 되는데, 친구와, 어, 서울에, 어, 어떤 식당에 가서 밥을 먹다 이러면 모르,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제 이런 걸로 여러분이 이제 영상을 찍으시는 게 좋겠고요. 내가 좋아하기보다는 구독자가 좋아하는 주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영상을 이렇게 찍으실 때 좀 사람들에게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영상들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어 이게 어떤 거지? 이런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거든요. 제 유튜브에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책 읽는 거라든가 또는 인터뷰, 그 다음에 어, 또 강의, 그다음에 여-, 강의도 이제 영어, 타로, 또 상담, 타로 상담 같은 거라든가, 또는 이제 먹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요즘은 이제 숏 영상으로 이렇게 따로 올리는 편입니다. 그렇게 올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이 스페셜리스트라기보단 generalist를 꿈꾸기 때문에 하나의 주제로만 이렇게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주제로만 이렇게 먹방 영상하면 이제 먹방만 찍고, 어, 이런 분들을 이제 우리가 스페셜리스트라고 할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것을 이제 영상을 찍으니까 generalist인데, 저는 이제 generalist가 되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정말 다양한 주제를, 어, 가지고 저는 이제 어, 영상을 찍고요. 그 제 이 채널이 영웅형제티비인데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제가 주제를 이렇게 써놨어요. 두 형제의 다양한 일상 이야기. 일상 이야기. 이렇게 짧게 이렇게 써놨습니다. 거기에 설명을. 그러니까 다양한 일상이라는 것은 정말 다양한 내용이죠. 어, 그래서 그런 내용을 통해서, 어, 제가 그 여러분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 제 유튜브 많이 좀 사랑을 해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 여러분에게 또 더 다채로운 내용들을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웅형제티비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어, 많이 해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공유 많이 해주시고 좀 부자 되시기도, 어, 바랍니다. 하여튼 여러분 정말 이천이십이 년, 어, 한 해 제 유튜브 영웅형제티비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